네. 하이해요. 네, 이번 시간에는 네, 잠깐만요. 들어오지 마세요. 네, 지금 이번 시간에 셀카봉 후기를 찍을 건데요. 셀카봉 장만한다 했잖아요, 제가. 그래서 장만했는데 제가 자동을 안 샀고, 수동으로 샀어요. 제가 자동 살려고 했는데 그냥 수동으로 샀어요. 제가 2만원 있었는데 뭐 다른 거 사야 되거든요. 그래갖고 수동으로 사게 됐네요. 다음에 자동으로 다시 살려고요. 일단 이런 개통이고요. 이게 이렇게 원래 자동은 여기를 버튼이 있어갖고 버튼이 눌러집니다. 네, 이거 좋아요. 이거 너무 너무 좋아요. 그래도 셀카봉인데 제가 이렇게 잠깐만요. 자, 이거는 길이는 이렇게 어느 정도 늘어나는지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찍지? 비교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부터 쭉 이거 올려야겠다. 계속 쭉. 그냥 보여드릴게요. 제 사진 때문에. 침대. 여기서부터 한 이 길이부터 쭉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제가 만약 걸쳐보면은 잠깐만요. 아, 으악, 짭. 됐다. 이렇게 걸쳤거든요. 보이시죠, 저? 이렇게 찍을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셀카봉 보이시나요? 이 셀카? 지금 천장까지 갔거든요. 천장까지. 바닥. 이게 지금 침대. <laughs> 셀카봉 어떠지? 좋죠? 셀카봉 이게 5,000원이거든요. 수동은 5,000원, 자동은 15,000원. 제가 2만원 갖고 갔었는데, 그거 뭐냐 살려고 그랬었거든요. 자동을. 근데 뭐 살 게 많아갖고. 네, 이렇게 잠깐만요. 빼는 게 쉬워요. 아, 뭐냐 이거? 자, 그래서 이상으로 셀카봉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